Small scratch 大丈夫ですか?
あ、네, thank you. はい。
오케이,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하십니까. 사람이 좋았어 여행은 캡틴 따거입니다. 이번 일본 여행에서도 렌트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본은 이제 한국이랑 이 차선이 반대잖아요. 조금 헷갈리긴 하는데 그래도 좀 적응되면 괜찮습니다. 오사카 근방에 가고 싶은 곳이 조금 있는데 거기가 대중교통으로 가기가 너무 어렵고 가격이 차로 가는 거랑 별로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오늘 가볼 곳은 타이지라고 하는데 일본이 고래잡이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고래가 그 고래 말고 <laughs> 고래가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조금 동물 보호를 많이 받는 편인데 일본에서는 이거를 전통 고기잡이라고 해서 포기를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고래잡이를 하는 마을이 있는데 오늘은 그 타이지라는 마을을 가볼 생각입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지금 또 일본이 벚꽃 계절이라 차 타고 다니면서 도로 양옆으로 핀 벚꽃들 보면서 돌아다니는 것도 되게 매력있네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90엔.
はい。7000のお菓子で567千と領収書です。
あ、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気をつけて。
気をつけて。 이쁘다. 무슨 휴양지 같다 여기. 와, 풍경은 진짜 죽여주네요.
이렇게 평화롭네. 와우, 배 엄청 크죠? 이거는 약 한 3, 40년 전에 쓰이던 포경선이래. 포경선. 고래잡이 배랍니다. 리서치라고 써있네요. 개요, 쇼와 46년 1971년에 준공된 대형 포경선이다. 남수양에서 포경에 참가하였고 2007년까지 포경 포획. 그러니까 71년도부터 2007년까지 약 한 35년가량을 포경에 참여한 일본 최초의 대형 포경선이랄까? 이런 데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는 고래잡이, 고래와 돌고래 잡는 것을 주업으로 하는 도시입니다. 도시는 이쪽에서 살짝 한 5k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리조트들이 좀 세워져 있고. すいません、一人です。はい. 와, 진짜 빠르다.
原動力となる尾びれ。魚とは違い水平につき、こんな回転もできるんです。尾びれの力を最大限に自慢の泳ぎご覧ください。もう一頭もスピーディーな泳 ぎ披露してくれました。
그럼 저 돌고래들이 어떻게 사람들 말을 알아듣는지 되게 궁금하시죠? 저 돌고래들이 사람들의 손짓이나 몸을 보는 것도 있겠지만 저 사육사 입에 호루라기가 물려져 있어요.
続いてはバーを使ってハード ルジャンプ披露すること ができました。右からテール ウォーク、そのまま前向 きにフロン トウォーク。
사람이 들을 수 없는 높은 주파수를 내는 그런 호루라기일 겁니다.
難易度の増え る姿勢はサマ ーソルト。
사육사의 저 호루라기 구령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回転を加えたジャンプ披露してくれま した。
대단하긴 하다. 여기 다이지가 고래잡이로 유명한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큰 고래들, 이런 완전 큰 고래들만 잡는 게 아니고요. 주 포획 대상은 사실 돌고래입니다. 돌고래. 저런 고래는 찾기도 쉽지 않고 잡기도 쉽지 않은데 돌고래들은 일본 연안에서 많이 보인다고 하거든요. 지금 방금 보셨던 저 돌고래들을 잡는 방식이 굉장히 잔혹해요. 여기 다이지에서 돌고래를 포획하는 장면을 영상으로 찍어낸 다큐멘터리가 있습니다. 미국 사람이 찍었는데 그 다큐멘터리에 의하면은 배가 한 10척 가까이 이렇게 바다에 나가서 돌고래 있는 곳으로 가서 바다 밑까지 그물을 들이우고 돌고래를 끌어서 연안까지 온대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여기 다이지가 연안 만이라고 했잖아요. 이 안에 들어오면 못 나가거든요. 그래서 연안까지 몰아서 연안에 가두고 그 돌고래들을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돌고래를 잡는 게 조금 너무 잔혹해서 구글에 찾아보시면 이제 사진이나 영상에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되게 너무 잔혹해서 눈 뜨고 볼 수가 없었고, 거기서 이쁜 것들은 골라내고 관상용이나 아니면 수족관 뭐 이런 데로 팔 것들 밖으로 다 빼놓고, 뭐 상처가 많이 나거나 좀 별로이거나 말 안 듣는 애들은 그냥 다 바로 그 자리에서 창으로 다 찔러 죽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그 연안 바다가 고래 피로 싹 물들어요. 여기도 그 만 중에 하나인 건데 그게 너무 참혹해서 그걸 보고 저 돌고래 쇼를 보면은 <laughs> 별로 이렇게 막 좋지 않더라고요, 마음이. 여기는 이제 돌고래를 가둬 기르는 곳입니다. 바다에서 와 돌고래다 하면은 완전 신기하게 봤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또 신기하기도 하고 좀 미안해 보이기도 하고, 천연 만인데 저기를 다 가두고 수족관? 천연 수족관으로 쓰는 거죠. 한 1인당 10,000원 정도 내면은 배 타고 들어와서 돌고래들이랑 인사할 수 있고, 이게 물 들어와서 돌고래랑 만질 수 있는 것도 있고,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거는 3,000원 정도의 먹이 사서 돌고래한테 주는 거.
見ていただいて、四角いケスの中にいる子たちにあげてみてください。どうぞ。
저렇게 하고 있네요. 돌고래를 저렇게 가까이서 보고 만질 수 있는 거는 진짜 흔치 않을 것 같아요. 이집트나 이런 데서 프리다이빙이나 스쿠버 다이빙 할 때도 돌고래 한번 나오면 진짜 난리 나거든요. 쟤네들도 교감을 하기 때문에 쟤는 위험한 사람이 아니구나 생각하면 또 가까이 다가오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참 귀여운 존재인데. 우와, 신기해. 날 쳐다본다. 안녕 얘들아.
얘는 종류가 좀 다르구나. 오, 역시. 근데 얘네 진짜 시선이 있어요. 날 바라보네. 물 밑에서. 진짜 크네 한 마리인데? 완전 하얀네? 벨루가요? 벨루가다. 아니구나. 핑크 돌고래구나. 안녕? 처음 본다야 너는. 와, 와. 내가 사진 찍는 거 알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지금. 오, 씨야, 깜짝이야. <laughs> 저기서부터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하나당 한 3마리씩 거의 뭐 한 20, 30마리? 오, 이거 너 즐기지 이제? 나 깜짝 놀래키는 거 즐기는 거 같은데? 오! 와, 얘는 진짜 크다. 오씨, 저놈 새끼 저거. 저 일부러 그런 거야 저거는. <laughs> 자식이. 안녕. 안녕. 스쿠버 다이빙인데 다이버들 수칙이 절대 바다에 있는 걸 건드리지 않는다거든요. 근데 이 다이지에서 돌고래들 잡는 법을 보면은 다이빙 장비를 충분히 이용하더라고요. 스쿠버 다이빙을 해서 고래들을 잡고 유인하고 작살로 잡고 창으로 잡고 하더라고요. 현대 장비를 충분히 이용해서 돌고래를 잡는다는 거. 여기는 뭐 하는 데지? 다이지 아쿠아리움? 우와, 더 있네. 우와.
여러분은 동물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동물원에 가면은 사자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북극곰도 있고 수족관에는 이렇게 돌고래들도 있고, 뭔가 제 예전에 제일 처음에 제 생각은 동물들이 너무 불쌍하다, 동물들을 놔주자, 동물을 소비를 하지 말자, 사람들이 안 보면 그 동물을 거기다 가둬놓을 이유도 없지 않을까, 뭐 좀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지금도 동물이 불쌍한 거 마음에는 차이는 없어요. 다만 한 가지 생각이 들었던 게, 이 동물을 많이 보고 동물을 좋아하는 나도 수족관에 와갖고 돌고래 이렇게 보고 이러면은 와 신기하고 너무 좋은데 평생 못 보고 지나갈 수도 있는 거고, 또 특히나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동물들을 좋아할 텐데, 아, 이렇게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데 몇 마리 정도는 희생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여기서 자유는 제한받지만 편안하게 살면서 적의 침입도 없어, 먹이 걱정도 없어, 사람 말만 잘 듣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면은 죽을 때까지 먹이가 보장이 되니까 이런 삶을 좋아하는 녀석도 있지는 않을까 하면서도 또 이게 과연 합리화는 아닐까, 뭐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laughs> 어떤 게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얘네들만 봐도 저 좁은 곳에 갇혀 살면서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계속 저기 뺑뺑뺑뺑 도는데. 아, 모르겠다. 더 이상 정리 불가. 아무튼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동물원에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몇 마리의 소수의 동물들을 복지를 잘해가면서 이렇게 갇혀 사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얘네들도 자유가 있으니까 야생에 풀어줘야 하는 건지. <laughs> 넌 몸에 상처가 많구나. 어떤 삶을 살았니? 오요요, 뭐야. 名前ありますか?
名前リーシュ。
리슈.
リーシュ。
안녕 얘들아, 간다.
여기는 다이지 마을 항구입니다. 여기서 조업 나가는 배들이 있고요. 요 앞에 있는 요 조그만 게 이 다이지 마을 전부입니다. 사실 그렇게 크지 않아요. 여긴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그 다큐멘터리를 보고 몇 번을 계속 돌려보면서 그 위치를 특정을 해서 돌고래 학살이 일어나는 지점을 찾았어요. 저쪽이 다이지 항구거든요. 그리고 여기로 쭉 나오면 여기 마을이 쭉 있는데 여기 산 뒤쪽으로 가면은 보이는 곳이 있어요. 제가 가보려고 했는데 여기는 사유지 private property라고 못 들어가게 돼 있네요. 근데 사실 여기로 좀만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는데 굳이 안쪽까지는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촬영에 되게 민감해 하세요. 사실 분위기도 좀 별로고 이래가지고 돌고래를 잡아서 먹는 거는 뭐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돌고래 고기 먹고 컸어 이러면 사실 별로 할 말은 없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돌고래를 잡는 사람들이 하는 말과 태도를 보면은 사실 그게 조금 맞나 싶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돌고래가 바다의 물고기들을 많이 먹어서 없애기 때문에 우리가 어종 자원 보호를 위해서 돌고래를 잡아야 한다. 이건 일종의 해충 퇴치다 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 그리고 사람들은 사실 이제 돌고래에 대한 이미지가 좋다 보니까 돌고래 고기를 별로 먹으려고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 돌고래 고기들을 고래 고기로 속여서 팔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는 돌고래 고기에 이 중금속이 엄청 많대요. 돌고래가 거의 물에 떠다니는 중금속 덩어리라고 할 정도로 사람의 몸에서 검출되는 것보다 거의 5000배 이상 높게 나온대요. 돌고래 몸에서 나오는 중금속이. 거기다가 플러스 지금 방사능 뭐 이래저래 말이 많잖아요. 이 다이지 마을 사람들은 또 교육청이나 시청을 꼬드겨서 이 돌고래 고기를 이 지역의 급식으로 넣자라는 좀 그런 무리수를 또 두긴 하더라고요. 이 다이지 사람들이 돌고래를 잡는 방식과 행태 이런 것들은 조금 개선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곳이 오래전에 포경 활동을 하던 그 본부? 포경 봉화 장소구나. 고래가 나타나기를 보고 있다가, 그러니까 여기다가 불을 올리면 사람들이 고래를 잡으러 오는 거였구나. 여기가 봉화되었나 보네. 여기가 이렇게 만이고 돌고래들이나 고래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배들이 나가서 이 그물을 쫙 이렇게 쳐가지고 저쪽부터 이렇게 쭉 밀고 몰고 들어간답니다. 연안으로. 그물 피해서 절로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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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연안인 거죠. 그렇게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고래잡이 시즌이 9월달에 시작을 해요. 그래서 한 그 다음에 2월달에 끝나는데 2022년 9월달부터 올해 2월달까지 잡힌 고래 숫자가 1860 몇 마리가 된대요. 그러니까 대략 한 1900마리 정도를 잡았는데 그 중에 반 이상은 식용으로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나머지 반 중에서 좀 이쁜 개체들 아니면 좀 특이한 개체들, 나머지는 그 자리에서 다 죽여서, 말이 고래잡이지 사실은 학살이에요. 그냥 아까 보셨던 그 돌고래들이 그 학살에서 살아남은 고래들입니다. 일본 다이지 여기가 전 세계에서 돌고래를 제일 많이 판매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사실 여기밖에 허가된 곳이 별로 없으니까 뭐 그렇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저는 돼지고기, 소고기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고기류를 <laughs> 진짜 정말 좋아하는 사람인데 과연 내가 소, 돼지 이런 것들을 먹어가면서 이 사람들 보고 고래를 잡지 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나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느 날 누군가가 나한테 와서 돼지는 신성한 거야. 돼지는 지능도 높고 사람이랑 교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돼지를 잡아먹어서는 안 돼 라고 저한테 했을 때 과연 내가 돼지를 먹지 않을 수 있을까? 한국에도 비슷한 게 좀 있죠. 한국은 옛날부터 개고기를 먹었었고 저희 뭐 아버지, 할아버지 세대만 하시더라도 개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개는 사람이랑 저 제일 친한 동물이야. 어떻게 개를 먹을 수 있어? 개고기는 먹지 마 이러면 그 또 말이 맞나 싶기도 하고. 근데 또 그렇게 보면 일본의 고래 잡이가 말이 좋아서 잡이지 사실은 학살이란 말이에요. 돌고래랑 고래들을 저렇게 다 연안에다 모아놓고 칼이랑 창으로 그냥 찔러서 죽여요. 진짜 말 그대로 피바다가 될 정도로 처참하게 죽이는데 돌고래도 분명히 고통을 많이 느낄 텐데 그렇게 무분별하게 고통을 줘가면서 잡는 게 맞나? 소, 돼지를 잡는다 하더라도 칼로 냅다 자르고 찌르고 죽이는 그런 도살보다는 지금은 많이 나아진 형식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돌고래 잡이도 좀 어느 정도의 정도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 일본에서는 이걸 전통이라고 하는데 다이지 연안, 일본 연안에서만 잡던 이 고기잡이를 기계식 함선을 동원하고 현대식 장비를 동원을 해서 바깥바다 공해상을 나가서 그 고래를 잡는단 말이에요. 그럼 과연 이거를 이제 전통으로 봐줄 수 있을지, 돌고래들 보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동물원도 그렇고 고래고기도 그렇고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필승!